네, 용문 탄방 갈마리동 지역구 국민의힘 설재영 의원입니다. 먼저 이렇게 오 분 자유 발언 기회를 주신 조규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또한 서구를 위해 애쓰시는 서철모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는 오늘 우리 사회가 일상 속에서 간과하고 있는 구조적 낭비의 한 형태인 노쇼 문제, 그 중에서도 특히 자영업자들에게 실질적인 피해를 야기하는 노쇼 사기 피해 예방과 대응 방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유명 연예인, 정당 관계자, 공직자 등을 사칭해 대형 음식점, 연회장, 인쇄소 등을 고의적으로 예약한 뒤 나타나지 않는 이른바 노쇼 사기가 전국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범죄는 단순한 약속 불이행을 넘어 의도적으로 금전을 갈취하거나 실질적 피해를 야기하는 사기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노쇼 사기 범죄는 자영업자들에게 신뢰도가 높은 인물이나 기관 등을 앞세워 관계자로 사칭해 대량 주문 후 위조된 공문, 사업자 등록증, 명함을 전송하여 타업체 물품의 대리 구매를 명목으로 계좌이체를 유도하여 돈을 가로채고 연락 두절되는 수법입니다. 실제 충남 천안에서 모 정당 의원의 비서관을 사칭한 인물이 식당 여섯 곳에 회식을 예약한 뒤 예약 시간 직전 고가의 주류 구입을 요구한 후 대금 이체를 받은 후 잠적해 업주가 총 일천만 원의 피해를 입은 사건과 올해 이월 대전에서는 교도관을 사칭한 인물이 특정 물품 대리 납품 명목으로 송금을 유도하였으며 한 인쇄업체는 선거캠프 관계자를 사칭한 인물에게 명함 제작을 맡, 맡은 후 이백만 원 상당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러한 범죄는 특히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영세 자영업자들의 절박한 심리를 악용하고 있으며 음식점, 이벤트 업계처럼 인건비와 식자재 비용이 실시간으로 투입되는 업종에서는 그 피해가 직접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날로 교묘해지는 범죄 수법으로 자영업자를 위협하는 노쇼 사기로부터 영세 소상공인의 생존권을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몇 가지 사항을 다음과 같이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제도적 법적 대응을 강화해야 합니다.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노쇼 방지 조례를 제정하여 고의적인 예약 부도 행위나 사기성 주문에 대해 자치단체의 개입과 처벌 근거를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일정 금액 이상의 예약에 대해서는 신분 확인과 보증금 제도를 운영할 수 있도록 조례에 명시하여 노쇼 사기를 업무 방해죄 또는 사기죄 등으로 간주하여 지역 경찰과의 수사공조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피해 신고가 접수될 경우 즉각적인 수사 의뢰가 가능하도록 하고 소상공인이 실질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법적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행정적 지원과 피해 예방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지역 주민과 방문객을 대상으로 노쇼는 범죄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활용한 홍보 캠페인을 적극 실시하고 음식점 내 스티커 부착, 에스엔에스 및 지역 커뮤니티를 통한 홍보로 주민 인식을 높여야 합니다. 아울러 노쇼 피해 사례를 접수하고 법률 자문 및 경찰과의 협력을 통한 공동 대응 지원을 위해 소상공인 보호센터 운영 방안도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기술적 대응과 데이터 기반 시스템 도입이 필요합니다. 공식 예약 플랫폼의 사용을 적극 장려하여 반복적인 노쇼 행위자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지방정부의 민간 협력을 통해 에이아이 기반의 예약 이상 패턴 탐지 기술을 도입하여 비정상적인 대량 예약이나 특정 시간대 반복 예약 후 취소 등의 사례를 사전에 감지하고 경고 알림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끝으로 노쇼 사기로 인한 재료비, 고가 주류 구매비 등 직접적인 손해에 대해 지자체 차원에서 소액 보상 제도 또는 긴급 금융 지원 제도를 운영해야 합니다. 아울러 소상공인 공제와 연계한 보-, 보상 보험 상품 개발 및 가입 유도도 적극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쇼 사기는 단순한 예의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자영업자의 신뢰와 생존을 위협하는 경제 범죄이며 그 피해는 곧 지역 경제의 붕괴로 연결될 수 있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문제를 제도와 정책의 틀 안에서 다루어야 하며 지방정부는 예방부터 대응, 피해 회복까지 아우르는 종합 시스템을 마련해 소상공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건전한 소비 문화와 공정한 거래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본 의원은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삶을 지키는 실질적인 정책 마련에 앞사, 앞장설 것이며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과 집행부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력을 요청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